트로픽에서 전유진이 일 위밖에 난 몰라라는 당찬 포부로 위클리 여성 차트 일 위를 기록하며 많은 이들의 주목을 받고 있습니다. 그녀는 뛰어난 가창력과 무대 매너로 팬들의 사랑을 받으며 트로트 장르의 새로운 아이콘으로 자리 잡았습니다. 이번 성과는 전유진의 끊임없는 노력과 열정의 결과로 그녀가 음악적 역량을 한층 더 발전시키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전유진은 다양한 방송 프로그램에 출연하며 자신의 음악을 널리 알리고 있으며 특히 감성적인 발라드와 경쾌한 트로트를 넘나드는 폭넓은 음악적 스펙트럼이 인상적입니다. 그녀의 차트 일 위는 단순한 순위에 그치지 않고 많은 이들에게 희망과 용기를 주는 메시지로 작용하고 있습니다. 팬들은 전유진의 성공을 함께 기뻐하며 그녀의 다음 활동에 대한 기대감을 더욱 높이고 있습니다. 또한 전유진은 자신의 음악뿐만 아니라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다양한 소셜 미디어를 통해 팬들과의 관계를 강화하고 있습니다. 그녀의 진정성과 따뜻한 매력은 많은 이들에게 사랑받는 이유이기도 합니다. 앞으로도 그녀가 어떤 새로운 음악과 무대를 선보일지 기대가 됩니다. 결국 전유진의 일 위밖에 난 몰라라는 다짐은 그녀의 음악적 여정에서 중요한 이정표가 되었으며 팬들과 함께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줄 것입니다. 그녀는 앞으로도 트로트의 새로운 가능성을 열어가는 아티스트로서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것으로 기대됩니다. 전유진의 활약이 계속되기를 바라며 그녀의 다음 행보에 많은 관심이 쏠리고 있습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려도 될까요? 당신의 구독으로 좀 더 힘내서 잘해볼게요.